여러분이 지금 바라보고 계신 이 작품은 자연이 그린 그림 시리즈로 명명되어 있지만 동시에 작가가 스스로를 마주한 자화상입니다. 화면을 가득 채운 색층과 질감은 단순한 풍경의 기록을 넘어 제주라는 장소가 작가의 내면과 만나 만들어낸 깊은 초상을 드러냅니다. 이 이미지는 제주도의 한 기암절벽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그날의 제주에는 파도가 세차게 부서지고 바람은 방향을 바꿔가며 몰아쳤으며 비는 렌즈 위를 가볍게 때렸습니다. 작가는 우산을 한 손에 쥔 채 삼발이를 펼치고 자연의 움직임을 있는 그대로 통과시키며 이 장면을 담았습니다. 제주도는 본래 자연의 리듬이 강한 섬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바람과 비, 그리고 끊임없이 침식되는 절벽의 표면은 자연이 스스로 그려가는 시간의 흔적을 품고 있습니다. 작가는 바로 그 흔적 속에서 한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자연의 얼굴이자 그 안에서 비친 자신의 얼굴이었습니다. 작가에게 제주도는 단순한 촬영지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곳에는 작가가 존경하는 사진가 김영갑의 갤러리가 자리합니다. 김영갑은 평생 제주도의 바람을 찍으며 자연 속에서 인간의 내면을 바라보는 독자적 시선을 구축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루게릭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작업은 삶과 자연 앞에 선 한 인간의 고요한 투영으로 남았습니다. 작가는 절벽 앞에서 사진을 찍던 순간 김영갑 작가를 자연스럽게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작품 속 형상에서 그의 얼굴을 보았고 동시에 그 얼굴이 또 다른 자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작품은 자연의 풍경을 넘어 자기인식의 초상이 되었습니다. 근접해보면 화면의 질감은 더욱 복합적으로 다가옵니다. 하얗게 부서지는 표면, 어둠이 응축된 중심부, 황토빛이 스며든 지층 같은 결들은 바람과 비가 만들어낸 우연의 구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흔적들은 회화와 사진의 경계를 흐리며 자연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이 같은 화면에서 만나도록 합니다. 작가의 의지와 자연의 개입이 동시에 새겨진 흔적, 그것은 의도와 우연이 교차한 한순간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자화상은 작가의 외형을 드러내는 초상입니다. 그러나 이 작품에서의 자화상은 훨씬 넓은 의미를 지닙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형태 속에서 나를 발견하는 과정, 바람과 비가 남긴 윤곽 속에서 삶의 흔적을 다시 읽어내는 과정이 바로 이 작품이 향하는 방향입니다.
제주도의 절벽이 오랜 시간 침식과 재구성을 반복해왔듯 작가 역시 삶 속에서 흔들리고 깎이며 다시 굳어져 왔습니다. 이 작품은 그러한 두 개의 시간이 서로 닿은 순간의 초상입니다. 멀리서 보면 가운데의 짙은 음영은 얼굴의 중심처럼 보이고 양옆의 밝고 어두운 결은 옆 얼굴의 구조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특정한 인물이 아니라 자연과 작가의 감정이 포개져 만들어낸 관계의 얼굴입니다. 자연이 그린 흔적을 바라보며 작가는 자신을 다시 확인했고 작품은 자연이 그려낸 동시에 작가가 발견한 자화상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작품 앞에서 자연을 마주한 작가의 시선을 함께 경험합니다. 흔들리는 우산, 거센 바람, 젖어가는 렌즈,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자연의 움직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작품에 고스란히 스며 있습니다. 자연에 자신을 내어 맡기고 그 속에서 스스로의 존재를 다시 발견하는 과정, 이 작품은 바로 그 순간의 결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연이 그린 흔적 속에서 한 작가가 다시 태어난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조용하지만 깊은 자기 발견의 초상, 그것이 이 작품입니다.